부동산 거래를 많이 해봤습니다만은 저는 누구도 바닥은 알 수 없는 거죠. 하지만 보통 이제 투자자분들이나 조금 반박자 빨리 선진입 하시는 분들의 이런 책이라든지 고수분들 글이라든지 강의를 우리가 쭉 보면서 하나의 공통점은 뭐냐면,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고 할 때, 공포 심리가 시장에 가득할 때, 또 미분양이 많았지만 이제 조금 조금씩 줄어들려고 하는 그 타이밍에 절대적으로 가격이 많이 내려왔던 이런 상황에서 남들보다 조금 빨리 진입하신 분들이 추후에 그런 좋은 부동산을 싸게 가지고 있다가 오래 보유할수록 그 가치가 올라가면서 가격이 올라갔다라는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조금 힘들지만, 하지만 그 지역에 그 동네에 거래가 상당히 많은 곳, 매매 플러스 전세 월세 다 포함해서 거래가 많은 곳이 지금이 좀 기회가 아닌가. 매매가가 많이 떨어지고 떨어진 만큼 절대 가격 자체가 많이 낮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가격적인 메리트를 봤을 때 괜찮은데, 실거주로 괜찮은데, 갈아타기로 괜찮은데, 이 정도 가격으로 떨어졌네, 5년 전 가격, 심지어는 10년 전 가격으로 떨어졌네. 제가 대구에 살다 보니까 대구를 막 이렇게 막 띄운다 이런 뭐 의도보다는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뭐 이렇게 많이 보신다 해서 그 지역이나 그 동네를 막 띄우고 싶어도 띄울 그런 영향력은 크게 없겠죠. 제가 또 대구에 살고 있으니까 주로 최근에 제가 또 수성구에 제 매장도 있고 집도 수성구인데, 최근에 다른 지역은 뭐 거의 갈 수가 없는 거죠. 또 제가 다주택자다 보니까 추가적으로 투자를 한다거나 그렇게 할 수는 없는데 대구 주변에 한 번씩 왔다 갔다 합니다. 제가 또 수성구 사는데 수성구 쪽은 아니고 이번에 그나마 수성구에 붙어있는 지역 중에서 근처에 백화점도 있고 어딘지 이제 대충 감이 오시죠. 지금 한창 입주가 많은 곳이 바로 대구의 동구, 그것도 동구 중에서도 이런 동대구역 위쪽에는 신암뉴타운, 동대구역 밑에는 신천동, 요 동네 두 군데 제가 갔다 와봤습니다. 2023년도 하반기, 또 6월달, 7월, 9월 초반도 마찬가지고 계속적으로 입주하는 단지들이 작년에도부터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단지도 많고 세대수도 어마무시하고 무섭더라고요. 과연 저기에 저 아파트 대규모 단지들에 들어가서 살 사람들이 대구에 진짜 다 있나? 대구에 사람들이 계속적으로 빠져나간다는데 2023년도 초반 3월, 4월에도 계속적으로 거기 예정돼 있습니다. 특히 동대구역 위아래 말씀드린 대로 신암동, 신천동 그 위아래, 동구의 최고 2년 전, 3년 전에 8억 중반까지 찍었던 신축 아파트 분양권이 2억, 3억 계속적으로 그게 계속적으로 효과가 빠지면서 지금 5억대, 6억대 이런 매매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놀랍게도 최근에 입주한 아파트들 중에서도 일부 단지는 전세 매물이 급속하게 줄어들고 현장 가서 제가 확인해 보니까 일부는 더 놀라운 사실이 분양권 거래, 그러니까 즉 매매 물량이 급속도로 소진되고 있다는 것에 소장님들이 많이 얘기하고, 이미 좀 데이터상으로 늦었지만 실제적으로 우리가 실거래가 봤을 때도 매매 이 분양권 상태에서 거래량도 상당히 많아지고 있다. 이게 도대체 뭐지? 대구는 올 하반기까지도 절대 투자를 하면 안 되고 뭐 내 집 마련도 안 되고 그때까지 계속적으로 떨어질 거라고 다들 얘기했었는데 또 내년 하반기까지 가야지만 바닥을 다진다고 다들 예측을 했는데 이게 도대체 뭐지?
너무 빠른데? 하지만 놀랍게도 각 구에 있는, 대구에 있는 각 구 대장 아파트들이 2023년도 초반에 바닥을 다지고 실거래가 기준으로 일부 단지들이 1억이나 2억 정도 올라서 실거래가가 이미 거래된 게 다 우리가 뭐 조그만 데이터를 보면 다 알 수 있는 상황인 거죠. 와, 이 정도 많이 조정됐고 미분양 물량도 고점을 찍고 조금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지만 미분양 물량이 많다 해가지고 절대로 투자해서는 안 돼. 이거에 초점을 맞추기보다는 실수요자라든지 내 집 마련이나 갈아타기 하실 분들은 절대적인 가격만 보고 매수 결정을 하시는 분들이 좀 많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거래량을 이게 다 확인이 되는 상황입니다. 동구 또한 말씀드린 대로 동대구역 인근으로 신축 단지를 중심으로 매매 물량이 많다는 게 조금 좀 놀라웠고, 전세는 조금 더 빨리 소진되는 현상을 보면서 사람들이 정말 빠르게 움직이는구나. 특히 전세는 가격 자체가 힘을 못 쓰는 상황인 거죠. 이 물량 자체가 입주 물량이 많다 보니까 2억대부터 계속적으로 있습니다. 신축 아파트 33평 브랜드 저가격 2억대 최대 2+2로 4년 정도 살 수 있는데 다른 구축에 계속적으로 사는 것보다 신축으로 이사가는 게 당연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지금 매매 물량도 많이 줄어들고 있고 시중에 네이버 부동산 통해서 저희가 계속적으로 카운팅하고 있는데 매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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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그 신축 아파트들을 이런 매매 물량을 봤더니만 소진되는 속도가 빠르게 줄어들고 있다. 전세 물량 또한 줄어들고 있는 대구, 동구 내년까지도 입주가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지나고 나서 보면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죠. 그때가 옳았다. 무슨 바로 투자 진입 시기, 내 집 마련 시기. 이 무릎 이하 가격, 바닥 가격은 그 누구도 알 수 없지만 그 정도 되면, 저 정도 가격 떨어졌으면 피도 많이 떨어졌다 말씀드렸죠. 모두가 아니라고 할 때, 더 떨어져야 한다라고 할 때 무서울 때 하지만 그것을 이겨내고 절대 가격만 보고 이 정도면 싸다, 괜찮다. 실제 실행하고 매수하고 계약금 보내시는 분들이 항상 역사적으로도 승리자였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달아야 된다. 위치, 입지, 세대수, 뭐 브랜드 모두 다 각자 다 다릅니다. 거기에 들어있는 아파트들 중에서 뭐 동구는 또 아시다시피 학군이나 이런 것보다는 역세권, 이 동대구역 중심으로 역세권, 그리고 신세계 백화점에 도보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냐, 그 근처 아파트들이 이런 대장 아파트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교통과 백화점, 또 동대구역의 어마무시한 파워, 앞으로 그 근처 아파트들이 잘 나갈 수밖에 없다는 그런 사실을 우리는 이미 뭐 예상할 수 있는 것이고요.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수천만 원 났다가 현장 나가보니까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점점 점점 줄어들면서 제로피까지 무피까지 왔다가 이제 풀피로 전환되는 시점입니다. 정말 좋은 RR 매물이라고 그러죠. 로얄동 로얄층 매물은 이제 찾아보기도 힘든 상황입니다. 조급할 수도 있겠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그때가 저는 좋은 기회라고 보고 10년 전, 5년 전 항상 우리가 경험을 통해서 알 수 있다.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투자하시는 분들은 모르겠지만 이런 실수요자나 내 집 마련 갈아타기 하실 분들은 저는 적당한 매물 가격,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대출, 이자, 금리, 뭐 이렇게 단타가 아닌, 그리고 중장기적으로 내가 실거주할 곳, 여기에 동구뿐만 아니고 영상을 보시는 분들 있죠. 그 지역에 있는 그 동네 가격 자체가 많이 조정이 되었고 호가가 더 이상 떨어지지 않고 현장을 나갔더니만 소장님들이 이제 거래가 많이 된다, 요 가격으로 집주인분들도 이제 그걸 알고 호가 더 이제 안 낮추고 이제 오히려 올리려고 하네, 매물이 이제 점점점 줄어드는 그런 상황일 때 최적의 기회가 왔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여러분들 계획을 잘 잡으셔서 여러분들만의 그런 내 집 마련의 갈아타기를 그런 실행을 잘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지막 바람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주시고요. 영상 주변 분들께 공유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널리 널리 공유 부탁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화이팅입니다.